자, 이 오늘의 파이널 쿼터, 이 경기 파이널 쿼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볼로 시작하고요.
드디어 라스트 쿼터군요.
예, 드디어 이제 저희가 치킨을 먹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예, 서경훈.
지금 입이 바짝 말랐어요, 저희가.
저도요, 지금 맥주로 좀 입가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엄요셉, 아, 엄요셉 오늘 아이스포츠는 신났어요. 어.
신났어요.
자, 엄요셉 다시 서경훈에게, 서경훈 훅슛! 아, 다음은 슛은 자, 송동열 밀고 들어가다가 다시 회상슛!
아, 과감한
아, 옆, 어, 예, 저 옆을
아, 저, 저기는 회상존이 아니죠.
회상으로는 정면이에요.
막아버리는. 자, 황정훈 좋습니다.
자, 재빠른 돌파. 황종원 좋습니다.
아, 이 침, 황정훈 선수 딱 넣는 순간 모든 이들이 침묵하는.
침묵하죠.
아, 침묵슛. 어.
황종원, 황종원 효과.
입 닥쳐라 슛. 아. 자.
아, 송동열 좋아요.
아, 아, 김신진 선수가 수비가, 예, 손 많이 써요.
김신영 선수가 손을 좀 쓰네요, 근데. 음.
배도 많이 써요. 예.
얘는 뭐 타고난 거고.
예. <laughs> 자, 찬영이, 자, 생일 버프 받았어요, 생일! 아, 맞춰놨어요.
아, 핑거 롤이 약간 모자랐네요.
자, 엄요셉, 이게 길게.
쏘리 쏘리 하고, 자, 박지영 들어가고 다시 돌아 나오겠죠.
자, 박재홍 페이크 한번 주고요. 드라이브 하다가 송영일이, 아, 사이스 패스, 아!
송동열, 아이고 아쉽습니다.
돌아 나오는 볼. 아, 아쉽습니다.
자, 최창기.
장기, 제, 재창기, 리버스!
아,
아.
그래도 김영훈 선수가 그 정동무 아카 그 교육 트레이닝 교실에서 써먹었던 거를 곧 시- 실전에 응용하네요.
자, 성영훈 선수. 음.
김영훈이요? 아, 예.
예, 체스트 패스를 쓰고 있어요.
아, 쓰고 있나요?
아, 체스트 패스, 그쵸.
아, 역시 예리하십니다.
연습하면 써봐야 돼요. 예. 자, 엄요셉!
자, 엄요셉. 아, 저 선수가 지금 기어 들어가는 게 특기군요.
아! 예, 기어, 잘 기어 들어갔어요. 근데 아까 오늘 보니까 이 삼 쿼터에 이 삼 점도 메이드 하더라고요.
네.
아, 제가 열 번 던져서 하나 메이드 했는데, 야, 저 친구는 오자마자 메이드하고 참 부럽습니다.
아, 그랬나요?
아, 장찬영, 아, 좋습니다. 사이드 슛. 미들 레인지.
저 선수는 여유가 있는 친구라고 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엄요셉 상당히 여유 있죠.
네.
뭐, 그 저 친구가 이번에 이제 모임 하나 만들어서, 아, 좀 내가, 나도 모임장이다.
네. 네, 나도 모임장이다.
약간 좀, 예, 이런 분위기.
하지만 일은, 일은 김정덕이 하고 있다는 소문이.
아! 예, 맞습니다. 김정덕이가 더, 더 모임장 같아요. 자, 자창기! 예, 좋습니다.
최창기! 아, 오늘 득점 많아요, 최창기.
예, 자창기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최창기.
아, 빠른 전개, 빠른 hesitation! 아!
아이고, 아이고.
공수전환이 성을 받아서 제가 못 따라갔어요. 아.
좀 줄이지? 너무 힘들지 않아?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살짝 틀어드리죠. 예. 살짝, 요, 요 정도? 예.
모임장의 눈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예, 고맙습니다. 저 걱정해 주신 건 또 안정환 형님밖에 없어요.
네.
자, 삼 점!
아, 기어 들어가지 못했고요.
아, 예, 림 맞고 나온 볼.
서경훈 리바운드.
자, 상, 자, 상타가 프레스를 해놨는데, 아,
이 팀에 리딩이 없네요. 리딩이 없어.
리딩은 우리 저기 재홍이 형님이, 예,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박지용 선수가 해줘야 되는데 박지용 선수가
서경훈, 서경훈, 아, 막혀버렸어요.
아, 황정원에게 막히고요.
예.
자, 라인 나갔다는 심판의 있었고.
라인 터치 됐네요. 라인 터치. 예. 장찬영, 황정건, 정리준.
자, 동리준을 보고 동리준 페이크 한번 하고.
아, 전, 저, 저, 한 번 더.
아하, 아쉽습니다.
아, 저 친구가 요즘 이번에 아, 서경은 슛 버린.
아, 텅 비어있는 골밑 서경호 마무리하고요.
예, 좋아요. 서경훈 선수가 백코트를 안 하는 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습니다.
예, 약이 됐어요.
뭐 지금 갑자기 여담을 좀 하자면 지금 원래는 요번 주 토요일에 예정되어 있던 안정환 대 김정덕의 그 슈퍼매치가 있었는데 김정덕 선수의 어이없는 부상으로, 예, 제가 그렇게 뜯어 말렸는데 넌 농구 좀 그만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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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너 연습 그렇게 해갖고 전국체전 나갈래. 이렇게 하면서 제발 좀 농구 좀 그만하라고 얘기했음에도 <clears throat> 그렇게 농구하다가 결국에 방, 종아리에 쥐가 났어요.
쥐가 났죠.
예, 그리고 근, 예, 근육 파열이 좀 의심될 만큼의 이런 부상 중이라 지금 슈퍼매치는 당분간 좀 무기한 연기가 됐어요.
뭐 끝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네. 네, 오늘 아침에 사실 저한테 이기려고 이상현 씨한테 특훈을 받으러 갔었대요.
예. 네네. 레이저 나오세요. 예.
아, 레이저가 아, 집중력이라고 해주시죠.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요번 슈퍼매치는 아쉽게도 좀 이뤄지지 못했는데, 그 세간에는 그 안정환 선수가 너 나한테 나랑 대결하면 무서 질까봐 무서워서 다친 거 아니냐?
네. 네. 뭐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네.
<laughs> 그래서 조만간에 어, 이 패스 들어갔어요.
어, 좋은 패스가 들어갔고. 아, 오늘 최창기와 황종건의 콤비 플레이가 아주 좋습니다.
와, 좋아요. 최창기 어시스트. 어, 성현 아주 좋습니다. 예. 파울 and one.
And one 들어갑니다.
아, 송황, 오, 예, 그 상당한 신장 차이를 극복하고, 예.
박재홍 선수 주먹을 불끈 쥐네요. 네. 자, 어, 박스를 하자고 팀을 독려해주고.
네, 박스로 하자고. 박스 one인가요? 박스 one을 한다요? 아, 박스 one으로 바뀌었네요, 수비가. 그럼 황정호 선수를 누가 맡겠다는 거죠?
어, 찬영 좋아요.
아, 장찬영 좋아요. 같은 지역에서 두 개나 벌써 성공했어요. 자, 우리 지금 시간은 열 시 십구 분. 지금 남은 시간, 남은 시간은 육 분 남았어요.
오 분 오십사 초, 삼 초.
육 분. 예, 오십 초, 오십 초.
자, 박재홍 던지고
자, 삼 점. 아이고, 에어 볼.
홍동열이 서경원에게, 서경원 올라가고요.
어, 성영은 올라가고요. 슛! 아, 좋습니다.
네.
어, 이제 점수 그렇게 차이 안 나요. 사 점 차. 이제 이제 경기가 치열해질 시간이거든요. 육 분. 자, 정희준 여기서 넣으면, 아.
자, 동희준.
아.
자, 황종건의 푸싱.
자, 심판한테 먼저 주고 시작해야죠. 심판한테 주고. 네. 자, 황정훈 선수 푸싱 파울로 지적됐습니다. 자,
자, 여기는 계속 공을 지금 리딩을.
쓰리. 아, tap out, tap out. 아, 장창기가 쭉 갔고요. 지금 이제 빨리 줘야죠. 자, 송황중.
송황중 오늘 행복한 송황중.
예, 오늘 종, 난 종건이 안 맞아, 전 종건이 형은 안 맞아서, 안 맡아서 너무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 자, 장찬영이 한 번 더, 장찬영 미들 레인지. 아, 이번에는 안 들어갔습니다. 자, 박재웅 리바운드.
박재홍의 리바운드 엄요셉 뛰고 있고요.
박재웅이, 예, 박재웅, 박재웅, 어떻게?
자, 어떻게 할 것인가?
슛! 아, 해결했어요.
해결했습니다.
자, 이 점 차로 쫓아갑니다. 이 점 차. 자, 이렇게 가만히 있을 황정건이 아니거든요. 황정건 이제 자, 표정 다시 시동 겁니다.
네, 시동 겁니다. 시동 걸어.
자, 파울 됐고요. 아, 자유투 나갔습니다. 예. 전 자유투 할 때가 참 좋네요. 예, 예, 이분 좀, 예, 그리고 좀 물도 마실 수 있고.
네, 입을 좀 덜 털어서 되죠. 근데 빨리 쏘나요? 왜 이렇게 빨리 쏘나요?
예, 빨리 이렇게 빨리 쏘나요.
아, 안 들어갔고요.
아, 그, 제가 영상 돌리는 순간에 뺏겼는데, 아,
오오오, 파이팅을 보여주는 송동현 선수.
아, 화이팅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최창기 밀리지 않았습니다.
파울을 선언해요. 파울. 어, 최창기 선수 호스플레이가 돋보여요.
네, 최창기 오늘 득점 많이 넣었거든요.
송황종, 예.
아, 김영훈이 던져줬는데
장찬영, 아, 계속 장찬영 선수가 이제 바깥으로 오는데, 근데, 아, 뭐, 박정수 선수가 못 보고 뛰었어요, 그냥.
됐어요.
예. 최창기 드리블 돌파, 전패스, 동리준!
어, 좋은 패스! 동리준 필요할 때 넣어주는 동리준.
아, 드디어 필요할 때 한 번씩 넣어줍니다. 자, 넉 점 차, two possession 게임. 남은 시간 삼 분 사십 초. 서경훈, 앞에 황정건 두고 잠깐 빼죠. 예, 역시 뭐 두려워요.
네.
예, 저, 저도 저, 저, 저 상황 올라가나요?
박재홍 올라가나요? 어, 좋아요.
어,
근데 지금 서경훈이 넘어졌는데 괜찮다고 합니다.
예, 괜찮다고 합니다. 야, 메이드 됐고요. 예.
네.
자, 남은 시간.
어, 지금 뒤에 갤러리가 와 계신데. 자, 동리준.
동주.
아, 트래블링 됐어요.
트래블링 선언에서 트래블링. 자, 이 점 차.
시간이 다 돼가서
자, 역전 내지 동점. 동점 내지 역전이 가능한 박재홍.
삼 분 남았고요.
엄요섭에게 엄요섭!
엄요셉.
아!
황정건 리바운드
황정은 리바운드. 황정은 달립니다. 황정은 달릴 거예요. 달릴 겁니다. 저 친구 달릴 거예요. 자, 슛! 골이.
들어가고요.
예, 다시 넉점 차로 벌릴 겁니다.
이 분 사십사 초, 삼 초.
이 분 사십삼 초.
박재홍.
재영 드리블하고요. 자, 김영훈 회상슛!
자, 김영훈 회상. 아, 짧아요.
아, 짧아요. 아, 나갔어요.
자, 숨을 고르고 동리준.
형님, 잠깐만. 아, 예. 형님, 그, 형님, 그, 남은 거 있었어요?
우주 잘 가. 어, 잘 가.
그 남은 거 있었어요?
조금만 먹어.
저 남은 거 저기 나 뭐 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형님도 먼저 가시고.
동리준 잘 가. 가요.
아, 여섯 점 차로 벌어졌어요, 어느 순간에.
남은 시간 이 분.
남은 시간 이 분! 여섯 점 차! 박재용! 아, 이렇게 상태의 벽은 높아요. 박재용, 미들슛! 저, 아, 아, 아쉽습니다.
오, 임요셉 아쉽습니다.
황정원 달리고요. 황정원 달리고요.
자,
펌블 했어요, 펌블.
이 대 이.
이 대 이.
오!
자, 좋았어요.
황명훈.
예, 고맙습니다.
우리도 이거 하나씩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전 먹었습니다.
아, 아, 형님만 드셨습니까?
네, 제가 직접 챙겨 먹었죠.
아, 네, 제가 제 스스로 못 챙겼네요. 예.
네, 자기 몸 자기가 챙기는 거예요.
자, 황정은 슛, 예. 육십오 대 칠십일, 일 분 삼십 초, 여섯 점 차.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김영은, 자, 서경훈에게, 아이, 고맙습니다.
자, 몸장 하나 드세요.
예, 저, <laughs> 예, 그거 남아요.
네, 좀 저도 하나 더 먹을 거예요.
많이 드세요.
네.
자, 지금 약간 좀 공격이 빡빡한데, 성경훈 쏘나요?
서경원 쏘나요? 아, 길입니다.
아, 길입니다.
아, 송영이 시작하셨고.
자, 이러면은 공격 제한 시간이, 자, 효성슛!
아이고.
아. 자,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자, 어, 장찬영! 아, 좋아요. 바스켓, 바스켓.
오늘의
찬영이가 생일 버프를 아주 많이 받았어요.
네, 지금 좀 살아나네요.
예.
어? 아, 잘 받고 송오리 리바운드. 자, 시간은 거의 다 돼가고요. 와이비의 승리가 거의 확실해 보이죠?
자, 최창기 삼 점 넣어요, 삼 점!
최창기 삼 점 시도!
아.
아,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파울이 선언됐고.
아, 줄골을 쳤는데 지금 받아주러 오는 사람이 없네. 어, 나이스 패스가 들어갔고요. 아, 엄요셉.
엄요셉, 아, 주춤하다가, 엄녀 선수가 약간 좀, 좀 자, 바깥쪽에서 삼 점을 써보는 게 어떻을까?
아, 그러게요.
예. 전동력, 아, 메이드가 안 되고.
아, 아쉽다. 잘 올라갔는데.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경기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의 경기, 와이비가 두 번 다 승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끝!